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사실 아침은 아니고 지금 거의 오후 점심인데요. 이제 한 2시 정도 인트로에 딱 보신 거와는 다르게 옷이 다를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냐면 어제 촬영한 영상이 다 날라갔습니다. <laughs> 아무튼 일단은 오늘은 이제 수요일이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내일까지 쉬고 이제 또 이제 자카르타 방콕 비행을 갑니다. 그게 또 9일짜리 비행이고, 그 전 영상을 두 개 정도는 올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제 꾸준하게 그냥 올리는 페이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문제로 인하여 제가 라이브를 이제 이틀 동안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월요일날이랑 화요일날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이제 물론 구독자가 올라갔으니까 또 새로운 분도 많이 유입이 됐고, 새로운 이제 닉네임 분들 많이 뵙고 정말 반갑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진짜 어제 진짜 우리 꾸독이들 진짜 많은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예상치도 못한 액수가 이제 저한테 이제 후원이 돼서 뭔가 별창이 된 기분이랄까? 약간 신생 별창. <laughs> 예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라이브를 좀 더 제대로 하고 싶은데 어제는 그래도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은데 라이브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컨텐츠로 좀만 사람이 모이면은 제가 저번에 말드렸던 이제 전화 데이트, 이런 것들, 고민 상담 이런 것들 좀 진행하고 싶은 생각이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어제 두 명을 제가 또 인터뷰를 도와드렸거든요, 면접을. 근데 정말 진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뭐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생각 이외로 에너지 소모가 많이 커서, 사실 어제 라이브 킨 게요, 무슨 일이었냐면 제가 그 두 명의 그 면접을 도와드리고 나서 영상 차질이 너무 많이 생긴 거야. 힘이 없으니까 그냥 목이 완전 나가가지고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약간 시무룩해 있는 상태였는데, 이제 어제 진짜 많은 후원과 많은 참여로 인하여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라이브를 해서. 그러니까 이게 촬영을 못하게 돼서 라이브를 하게 된 건데, 왜냐면 원래 그 시간이 편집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역시 인생은 새옹지마다. 인생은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없다. 약간 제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원래 계획적인 부분이 있었잖아요. 이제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이제 영상을 올리는 계획이었지만, 이게 저의 변수로 인하여 예상치도 못하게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이제 차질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유튜브를 영상 올린다 해서 큰 돈은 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제가 목표한 거에 있어서 그걸 다 못했기 때문에 좀 기분이 안 좋아 있었어요. 사람이 있잖아요. 제가 이제 승무원을 하면서 부족함 없이 살고 있고 하지만서도 뭔가 정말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큰 후원해줘서 어찌됐건 좋았다라는 게 결론이고요. <laughs> 후원을 유도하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들어와 주시는 것만으로 전 너무 좋고 한데 처음 경험하는 거다 보니까 확실히 새로우면서도 좋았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저가요, 부모님 가게 가서 밥을 가볍게 먹고 커피도 한잔 하고 이제 오늘은 이제 좀 그루밍 데이입니다. 이제 파마를 좀 할까 합니다. 사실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옆머리가 좀 뜨기 시작하면 나이가 들어 보이거든요. 뒷머리 쪽이 여기 살짝 뜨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까 할까 하다가 밀어버릴까 막 이런, 저 이거 기르는데 엄청 오래 걸렸거든요. 이거 이어지게 만드는데. 근데 지금 그거에 대한 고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용실 가서 가르마 펌 하면서 옆에 밀어버릴까 아니면 좀 다음 펌을 해서 좀 고정을 시켜볼까, 여러모로 지금 살짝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일단은 머리 자르고 파마도 할 것 같고요. 기회가 되면 저녁에 이제 염색도 할 것 같고, 그리고 밤에 운동하고 오늘 마무리 vlog 할 것 같은데 일단은 네, 머리 자르러 다녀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 지금 부모님 가게 왔는데 나오는 길에 지금 우체통에 우표가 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름을 내 스펠링을 몰라. 근데 우리 엄마 아빠도 지금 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뭐 부탁한 게 없다고 하네요. 누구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 주소를 아는 사람이 극히 드문데. 경기도에서 보내온 우편입니다. 편지 이런 것도 없고요. 프로글로스 컬렉션 팩, VT 프로글로스 콜라겐 팩트, 자외선 차단, 화장품인데요. 화장품? 화장품인데요, 여러분? 아니 이거 뭐 <laughs> 여러분, 화장품입니다. 남성용인가요? 남성용인가요, 이게? 주름 개선? 피부 영양에 우수한 광채를 부여합니다. 금 성분과 프로폴리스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대요. 생기를 부여. 누구 거지? 누가 보내줬지? 보니까 이 브랜드인 것 같거든요. 이 브랜드인 것 같아요. VT, Think of your teeth. 이빨 브랜드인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뭐 여러모로 감사드립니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빨리 밥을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밥을 먹고 머리 자르러 가야 돼요.
네, 여러분 저 지금 파마했습니다. 머리도 잘랐고요. 여러분들의 어제 큰 후원 덕분에 오늘 이렇게 파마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후원 덕분에 저 이렇게 이쁘게 머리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제 머리가 끝난 이 시점이 5시고요. 사실 이제 거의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아침에 빨래도 하고 오늘 구름이도 끝나고 이제 비행 갈 준비가 다 끝났어요. 내일 이제 하루 푹 쉬고 이제 비행을 가면 됩니다. 저는 날씨가 정말 좋아요. 구름이 진짜 white cloud, 난 쓰지 iCloud. Rhyme 지렸죠? 머리 이쁜가요 여러분? 가르마 펌했고요. 옆에 싹 밀어버렸어요. 아까 말했듯이 그 옆에가 이제 좀 붕 뜨면 좀 아저씨 같은 느낌이 있는데, 예, 좀 밀어서 깔끔한 느낌이 있잖아요. 괜찮죠? 제가 또 이제 막 이렇게 in and out 검은 색깔, 파타고니아 이런 것도 자주 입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운동을 맨날 가니까 뭔가 이제 예쁘게 입어도 집이 멀다 보니까 집을 갈 수가 없고 뭔가 옷을 챙겨 나오기엔 좀 애매하고, 예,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은 꼭 일찍 들어가서 9시 전에 이제 들어가서 꼭 스튜디오를 한번 완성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네, 근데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거 오늘 그 어떤 택배를 하나 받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VT라는 이제 브랜드인데 여러분도 이제 인정하셔야 돼요. 뷰티 유튜버라는 거. <laughs> 지금 이제 성민이랑 밥 먹으러 갑니다. 순댓국 먹으러 가요. 뭘 저렇게 살아?
뭐 컨셉 잡고 뭐 하는 거야 뭐야?
아니 아니요? 뭐 컨셉이야. 우리는 그런 거 없어. 여러분들 이화 여기 다 너 뭐야? 헌터파크.
헌터팍 헌터팍 결혼합니다.
<laughs> 아, 결혼합니다.
헌터팍 결혼합니다. 자,
지금 이거 주러 왔어요. 온 김에 운동도 하고 밥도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거야.
아, 축하해. 한번 열어볼까요?
Thank you, thank you.
진짜 여러분
한국에서 하면 좋은데,
그 필요 없고요. 진짜 결혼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만들었어. <laughs> 오, 야, 야.
아, 쎄.
<laughs>
아,
이거 봐. 와. 와서 자리를 빛내줘야지.
와, 저거 진짜 멋있게 가겠습니다.
나보다 더 멋있게 해요.
<laughs> 찢어 발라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전에 작은 너무 달달하다.
오늘 다 완성돼가지고.
오고 싶으신 분들은 이 주소로.
아, 오세요. 오시면 됩니다. 축의금 빵빵하게 드릴 거.
<laughs> 여기.
여기 놔둬. 오케이, 여기 놔둘게.
마지막에 일단은 저희 순댓국 먹으러.
밥 먹으러 가자.
네.
우리가 신혼여행을 이제 한국을 들어갔다가 이제 파리로 가서 파리에서 이탈리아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우리 가는 걸로 루트를 좀 짜놨는데 유럽을 확 도는 거지 싹 다.
너 그러면 너 유럽을 도는구나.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국 좀 심각하잖아. 뭐 사람도 11명인가 죽고 뭐 1000명 돌파했더 막 하면서.
1146명이던데 오늘 보니까, 아까 방금 보니까
그래서 지금 뉴질랜드 항공사들은 한국으로 가는 노선을 끊어버렸단 말이야 지금.
14개국이 끊었대.
그렇지, 끊었잖아. 그래서 일단 내가 한국으로 가는 것도 지금 좀 문제고.
한국 인사드려 가야 되나?
원래 인사드리러 한 일주일 정도.
그게 이게 상황인지라 그러면
그렇지. 그래서 지금 그 내가 플라이트 센터에서 이거를 부킹을 했는데 걔네들이 한 달만 더 기다려보재.
뉴질랜드 에어 뉴질랜드 타고 가냐?
아니, 난 대한항공 타고 가는데, 근데 이제 또 문제가 대한항공을 타고 이제 유럽으로 들어갈 수
근데 너 5월달에 결혼해서 6월달에 가잖아. 나 좀 여유가 있네.
그렇지. 그래서 근데 플라이트 센터가 뭐라 그랬냐면 한 달만 더 기다려보고 만약에 한국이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유럽으로 못 들어갈 것 같다고.
그지. 그럼 유럽만 가면 되지.
왜냐면 이게 우리가 대한항공만 쭉 쓰는 게 아니라 중간에 뭐 에어 뉴질랜드도 있고 막 그러니까 code share긴 한데 이제 에어 뉴질랜드는 한국에서 날아갈 수가 없으니까.
어차피 codeshare 아니야 다?
그래서 한 달만 더 기다려보고 한 달 뒤에도 아직도 너무 심각하면 뭐 공짜로 캔슬을 하던지 뭐 공짜로 비행기 티켓을 뭐 두바이로 가서 파리로 가는 걸로 뭐 바꿔준대.
어떡하냐?
한국으로 가서 파리로 가는 게 아니라.
두바이 기항 가면 조금 있다 가면 되겠다. 야, 너 좀 무겁지 이거?
야,
<laughs> 야, 이두 만큼 운동 좀 해라.
야, 팔 떨어질 것 같아.
아, 애성이. 아, 봐봐. 야, 나 진짜 이러고 맨날. 왜냐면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뭔지 알아?
아, 팔 아파, 씨. 뭔데?
내가 남자 근육은 등 근육, 엉덩이, 뒷다리, 삼두.
어. 어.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제일 유용하다고 얘기하거든.
어.
근데 아, 이때 이두에 확실한 그걸 느꼈지.
야, 이거 진짜 얼마나 힘드냐면 다운셋 조지는 것보다 힘들어.
더 힘들어? 뭐 이 정도야 뭐. 끝에 잡는 건 더 힘들다.
짐이 있는데?
짐은 맞는데.
바퀴 아니야, 바퀴?
어?
바퀴.
바퀴가 누구지?
그 한마 바퀴라고, 그 한마 바퀴 막 일본 만화 있는데.
응? 아니, 나 그런 거 본 적 없는데. 네.
순대국 먹을 거지?
순댓국. 순댓국 두 개인데 저 간이랑 순대 빼고.
간이랑 순대 빼고요. 전 그냥 노멀로. 네.
네, 지금 순댓국 들어왔고요. 오클랜드는 여기가 체인이 두 개가 있는데 시티점이 더 맛있는 것 같지.
시티가 원래 여기를 열었었는데 그 사람이 요걸 팔고 시티로 가서 또 대박 친 거야.
그지? 훨씬 맛있어. 거기가 좀 더 미세한 맛이 맛 체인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밥 먹을 거고.
바퀴 뭐라고 근데?
이분.
얘? 얘 왜? 영원히.
이분이 사실 내가 보는 만화가에서 한마 바퀴라고 닮았다고.
아, 걔 닮았다고?
아, 나 알 줄 알았는데.
난 모르지.
살짝 이런 스타일?
아, <laughs> 씨, 장난. 영환아 보고 있냐?
아니.
에, 보여줄게. 아, 이런 느낌이다.
아우, 상남자.
상남자. 95년생이에요.
구호야?
영환아, 이걸 보고 있다면은 너의 문제점을 잘 알기를 바랄게. <laughs>
요.
아, 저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 이런 느낌.
살짝. 그렇지, 이런 느낌.
아, 야, 멋있다, 야.
있나요? 두 개 주세요. 네. 네. 취한다.
순댓국 간 빼고 순대 빼고
그러면 뭐 먹나요, 그러면?
고기탕.
그거 다 빼면 뭐 먹나요? 돼지고기탕인데, 이거?
그러니까
다대기 안 갖다 줬지.
다대기가 없네.
네. 여기 다대기 좀 갖다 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집에 왔는데 지금 스튜디오 공개하겠습니다. 이제 봐봐요. 여기서 들어오면은 제 방이란 말이에요. 제 방인데 이제 저 테이블을 뺄 거예요. 뺄 거고 앞으로 가시면 이걸로 이제 약간 어떻게 되나 방음 하려고 하는 거고, 여기 테이블이 있고요. 여기 조명 있죠? 아니 조명이래. 웹캠 있죠? 이렇게 촬영할 겁니다. 네, 이렇게 촬영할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 저 지금 이제 그 면접 도와드리는 분 한 분마다 도와드리고 이거 편집하고 최대한 빨리 라이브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이브에서 봐요. 유바 가자.
강아지 너무 귀여워. <laughs> 졸기 진짜.
지금 타임랩스 찍으려고 잠시 나왔습니다.
강아지. <laughs>